今から見せてやるよ。
안녕하세요, 드원패밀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원피스 최신화 주요 내용을 살펴보며 이제는 원피스 쟁탈전에서 우위를 선점할 수 있게 된 검은 수염 해적단의 현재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백 년 만에 부활한 엘바프의 전사 거병 해적단은 예전 모습 그대로 등장했다는 해병의 보고대로 붉은 귀신 브로기, 파란 귀신 도리가 주축이 되어 대다수의 거인족이 출현했습니다. 이어 원피스 일부 정부의 거짓말에 속아 약 오십 년 동안 에니에스로비를 지켰던 카시와 오이모도 끝내 자신들의 선장이었던 도리와 브로기를 찾아 거병 해적단에 합류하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전설이라 불린 거병 해적단은 차례로 군함을 격파하며 최강의 군사력을 지닌 엘바프의 강함을 보여주게 되었고, 한편 그 모습을 지켜본 우솝은 도리와 브로기를 스승님이라 부르며 엘바프에 간다 해도 그들을 만날 수 없을 것이라 생각했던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처럼 현재 에그헤드 사건이 세간에 알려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우솝은 그들은 전쟁을 하러 온 게 아니라며 서둘러 이곳을 탈출해야 한다는 임무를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됩니다. 결국 밀짚모자 일당은 거병 해적단이 등장했음에도 예정대로 에그헤드를 탈출하기 위해 써니호를 이동시키고 있었고, 그 시각 징베 또한 언제든지 탈출할 수 있도록 준비가 필요하다며 조로와 루치가 결전을 벌이고 있는 전장으로 이동했는데요. 이처럼 조로는 열매를 각성한 루치를 상대로 결판을 내지 못하고 있었고, 이어 팽팽한 승부를 통해 조금씩 지쳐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반면 루치는 밀짚모자 일당의 특징을 알고 있어 조로를 붙잡기 위한 계획으로 전투에 임하고 있었고, 이어 조로는 지금의 상황이 긴박하다는 말과 함께 서둘러 승부를 내고 싶어 했는데요. 이처럼 일전 카이도에게 상처를 남긴 조로였지만 아직까지 루치와의 결전에서 해양 스페기를 이용한 최강 기술을 사용하지 못한 건지 생각보다 결전이 길어지고 있었는데요. 이를 통해 열매를 각성한 루치의 강함은 사왕 최고 간부급의 강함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조로와 루치의 전투는 징베가 도착할 때까지 결판을 내지 못할 것 같고, 만약 징베에 합류해도 루치가 끝까지 조로의 발목을 붙잡으려 한다면 그때는 조로가 카이도에게 상처를 남겼던 아수라 기술과 대간판 킹을 쓰러뜨린 염황 삼도류 기술을 발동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시각 완벽하게 부활한 루피는 울고 있는 보니를 바라보자 보니도 루피를 바라보며 널 찾고 있었다는 말과 함께 니카의 이름을 언급했는데요.
반면 루피는 어렸을 적 자신이 먹었던 고무고무 열매의 진정한 이름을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정작 보니에게 니카 이름이 무엇인지 모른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때문에 루피는 앞으로 해방의 전사이자 니카의 역할을 알게 되는 배경과 공백의 백년의 진실 등 태양신이자 조이보이의 사명을 에그헤드 에피소드 이후 점차 알게 될 것 같은데요. 이어 루피는 보니에게 강한 펀치 기술을 알려주기 위해 게틀링건을 사용해 오르성 세턴을 공격하게 되었고, 한편 세턴은 쿠마의 주먹은 물론 루피의 공격을 회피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견문색 패기의 수준은 높지 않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나아가 대장 키자루는 움직이지 않더라도 죽을 거라며 보니와 베가펑크를 향해 레이저빔을 발사하자 그 순간 혈통인자를 각성한 상디가 키자루의 빛의 공격을 다리로 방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처럼 자신의 기술이 상디에게 막히자 키자루는 이내 식은땀을 흘리며 믿을 수 없는 표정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처럼 키자루는 방심하고 있는 상황을 틈타 기습적인 공격을 시도할 수 있었음에도 이전부터 지금까지 자신의 공격을 알려주며 보니를 위협했었는데요. 이렇게 키자루의 속마음을 알 수 없는 행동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마침내 사왕 루피와 사왕 최고 간부급 상디가 대장 키자루와 대치하는 모습이 전개되었습니다. 이처럼 키자루는 음식을 먹으며 체력을 완전히 회복한 루피와 달리 계속된 결전으로 인해 데미지가 쌓여있기 때문에 루피와 상디를 상대로 결국은 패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이제는 혈통인자를 각성한 상디의 활약을 지켜볼 수 있는 가운데 그 시각 루피의 공격으로 날아간 세턴 앞에 검은 수염 해적단의 간부 바노거와 카타리나 데본이 나타나며 오르성의 외형을 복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한편 그들의 모습을 지켜본 세턴은 검은 수염의 간부진이 왜 이곳에 있는 것인지 의아해했고, 이어 데본은 세턴을 터치하며 마침내 오르성의 외형을 복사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세턴이 의구심을 품은 것처럼 검은 수염 해적단은 몇 가지 임무를 달성하기 위해 에그헤드로 이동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먼저 티치는 일전 아마존 릴리에서 루나리아 종족의 특징을 지니고 있는 세라핌과 결전을 펼치게 되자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듯이 티치는 그런 세라핌을 발명한 장소인 에그헤드에서 세라핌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 사람의 외형을 복사할 수 있는 카타리나 데본과 긴박한 상황에서 언제든지 다른 장소로 이동할 수 있는 바노거를 보낸 것 같습니다.
ワープ。
이처럼 티치가 세라핌에게 흥미를 갖고 있다면 세라핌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그리고 그들을 조종하고 있는 해군의 비밀을 알기 위해 데본과 바노거를 파견시킨 것 같고, 한편 데본은 세라핌에게 위건순위 칩이 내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면 오르성 세턴의 복사로 최고의 이점을 가져온 것 같습니다.
나아가 새턴과 데본이 티치의 핏줄, 즉 혈통이 특별하다고 언급했듯이 악마의 열매를 두 개나 먹을 수 있는 이형의 비밀이 바로 혈통과 관련된 떡밥으로 풀리게 된 것인데요. 그렇게 먼 옛날 레드라인 위에 살고 있던 루나리아 종족과 니카의 전설이 내려오고 있는 버커니어족, 그리고 이제는 몸의 구조가 이형인 새로운 종족이 있다는 사실도 밝혀지게 된 가운데 어쩌면 티치와 같은 혈통이자 또 다른 누군가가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나아가 포세이돈과 플루톤의 비밀을 알고 있는 카리브가 데본과 바노거를 발견하자 검은 수염의 부하가 되는 게 꿈이었다며 또 하나의 떡밥이 풀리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고대병기의 비밀을 알고 있는 카리브이기에 간부진들은 카리브의 제안을 거절할 수 없을 것 같고, 이어 티치는 원피스 쟁탈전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최악의 시대 로우와 로드 포네그리프를 해독할 수 있는 푸딩을 납치했기 때문에 고대병기의 정보마저 알 수 있게 된다면 이번에는 와노쿠니와 어인섬이 표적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새턴이 검은 수염 해적단의 진짜 목표를 물어보자 바노거가 세계라고 대답했기 때문에 이제 티치는 원피스를 찾는 것은 물론 세계를 손에 넣으려는 거대한 야망을 갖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는데요.
全てを無に返す闇の引力、自信の力、俺こそが最強だ。
그렇게 카리브와의 만남이 티치에게 매혹적일 수밖에 없는 가운데 현재 검은 수염 해적단은 영웅 거프와 로우에게서 승리, 그리고 고대병기의 비밀은 물론 세라핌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오르성의 복사까지 루피와 샹크스를 위협할 수 있는 정보력과 탄탄한 조직력마저 갖추게 되었습니다. 결국 티치는 과거 최강이자 최악으로 군림한 록스처럼 세계의 왕이 되기 위한 목표를 세우게 되었는지 세계정부 또한 검은 수염 해적단의 행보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이처럼 루피는 조이보이, 로저의 의지를 잇고 있는 디에이쪽으로, 그리고 티치는 세계왕을 꿈꾸었던 디엘족, 록스의 의지를 잇고 있는 가운데 과연 모든 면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검은수염 티치는 고대병기의 비밀을 알아내기 위해 와노쿠니와 어인섬으로 향하게 될지, 아니면 티치의 행방을 쫓고 있는 샹크스가 나타나 검은 수염의 계획을 방해하게 될지는 앞으로 전개될 원피스 최신화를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